사 강 육십 초입니다. 자, 과연 누비님이 <laughs> 이거 누비님이 또 나왔다. 택택 택택 저 택택. 우와. 자, 진짜 여기서 과연 누가 탈락을 할까요? 자, <laughs> 와. 그렇지. 이러면 이제 뉴비시참러님이 이제 살짝 도와서 인천님을 먼저 이렇게 하는 것도 전략이죠, 지금. <clears throat> 하하, 뉴비시참러님이 인천님을 살짝 견제를 해주고 있다가 모기가 돌아당겨요. 아, 깜짝이야. Phantom Blow of Attack. 몰라, 뭔 소리야. 택배. <laughs> 탈춤. 춤으로 택은 연결이 안 되잖아. 일. 그렇죠, 일. 아, 뉴비 시참로님. 뉴비 시참로님. 어택 좋습니다. 택통. <laughs> 걸리면 답이 없어요. 기가슬래 셔, 셔가 나옵니다, 이제 또. 어, 정말, 정말, 이리 때렸다가 저리 때렸다가 이렇게 때렸다가 팔꿈치로 때렸다가 노바 택 또 택 나왔습니다.
네, 사절, 어, 오, 좋아요. 아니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치는 거야? 아, <laughs> 아. 인천님과 초율님 사이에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. <clears throat> 와, 장난 없습니다. 장난 없어요. 와, 이게 인천님은 사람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힘을 발휘하시는 분이라서. 자, 이제 급해집니다. 십삼 초, 십이 초, 십이 초입니다. 십일 초, 십일 초, 십 초, 구, 팔, 칠, 오, 오, 사, 사. 야, 택 마지막이 택이 아니었어요. 움직임 좋습니다. 어, 임대주택 좋고요. 와, 씨. 아찔하다. 까나리. 아, 큰, 큰 점수를 내기 힘듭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계속 택 가요, 택. 와, 미쳤다.
네, 지금 팔로우님은 확정이세요. 이 정도면은. 지금 시참이고요. 오늘은 이게 마지막 시참이고 마지막 방송입니다. 어, 깐풍기가 있네요. 기기. 오!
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